저는 법원읍 사임당로에서 사임당 콩마루 사임당 두부를 운영하고 있는 조순임입니다. <laughs> 오픈한 지 이제 한 두 달 정도 됐고요. 이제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 가족이, 저희 자식들이 먹는다 생각을 하고 음식 요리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두부도 장단콩 사임당 두부가 맛있잖아요. 그래서 두부에 자부심을 갖고 그냥 여러분이 많이 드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사임당 두부라고 하는 것은 장단콩 백 퍼센트로 하거든요. 이 파주 지역에서 나는 콩으로 하기 때문에 콩과 육들도 단단하고 그리고 고소한 맛도 더해요. 제, 제조를 하고 나서 하루 지나면 이게 좀 단단해져요, 두부가. 그럴 때 부쳐 드시면 더 맛있고요. 그날 바로 만드신 거는 이제 찌개로, 찌개용으로 드시면 더 맛있어요. 두부 맛있게 드시는 요령이에요. 음.
그냥 들기름에다가 부쳐서 드시고 양념장에나 김치에나 싸 드시는 것도 좋아하시지만 두부집에 왔으니까 두부를 드셔야 되잖아요. 두부를 잘 많이 드시는데 두부 전골을, 버섯 전골을 많이 찾으셔요. 따뜻한 국물을 원하셔서 그걸 많이 나가시고, 보편적으로 뭐 청국장이나 뭐 해물순두부, 들깨순두부 뭐 그런 게 참 잘, 잘 나가요. 아, 아, 두루치기가 또 한수하죠. 근데 거의 전 메뉴가 그냥 인기 받고 있어요. 전체가 다 맛있다는 평을 해주세요. 그러면 반찬도 맛있고 이제 주 메뉴도 다 맛있다는 소리를 하세요. 두부 전골은 제가 두 버섯을 최대한 제가 구할 수 있는 거는 구워서 다 넣고 하니까 뭐 건강에 좋은 거 많이 넣어드리니까 뭐 그것도 좋아하시고, 그냥, 그냥 평들은 그냥 양 많고 깔끔하고 맛있다고 배부르다는 소리를 많이 하셔요. <laughs> 또 양이 푸짐하다는 소리를 많이 하시죠. 뭐 그러니까 제가 식당은 처음이에요. 이제 처음에 준비하는 과정에서 모르잖아요, 이거를. 그동안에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노하우도 듣고 여기저기 이제 알아도 보고 해서 준비를 했는데, 또 음식 하면서 이렇게 막 갑자기 손님이 확 몰리니까 바쁘죠. 그렇게 제가 훈련된 사람은 아니잖아요. 전골에 다대기를 뺀 적이 있다든가 당면사리를 뺀다고 이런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추가로 막 갖다 드리고 그런 게 있죠, 아무래도. 요즘은 이제 손에 익어서 이제 잘합니다. 차분하게. 제가 성격이 급해서 막 우당탕탕 하는 버릇이 있어서. <laughs> 저희 가게뿐이 아니라 여기 장단콩 특화거리거든요. 여기 법원이가 이쪽을 찾아주시는 모든 손님 고객분들이 이 장, 사임당 두부를 드시고 이렇게 맛있다는 평을 해주시고 또 홍보를 해주고 주변 분들한테 지인들한테 이게 입소문이라도 한번 내주시면은 저는 감사하겠고요. 제 바람은 우리 전 국민이 우리 사임당 두부를 다 시식할 수 있는 날이 오는 거 <laughs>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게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 <laughs>